일상의 노예가 되어가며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데 있어 중요한 스스로에 대한 비전을 이뤄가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누구나 각자 자신의 존재, 삶의 길을 결정할 힘을 갖고 있다. 우리 기분이 삶의 길을 결정한다. 어떤 상태로 있을 건지는 내가 선택하는 것이며 내 행복은 내가 결정한다. 알프레도 크레브로에이, 프리도 클럽으로 행복, 기쁨 그리고 동기부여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마티유 리카르, 매듀 리카드는 행복은 평온과 충만의 깊은 감각이라고 정의했다. 리카르는 누구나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말한다. 지혜, 애타주의, 연민, 정신적인 독소를 없애는 것에서 찾을 수 있다고 설명한다. 정신적 인 독소는 증오, 탐욕, 무지 같은 것을 말한다. 달라이라마, 달리라머, 도 같은 맥락에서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기쁨과 행복을 해치는 조건을 스스로 창조한다. 고 주장한다. 부정적인 마음, 정서적 반응이나 내적 자원을 잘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자신의 고통을 이겨낼 힘을 가진 것처럼 행복도 스스로 만들 수 있다. 달라이라마는 행복은 마음속에 있다고 설명한다. 일상생활에 대한 태도와 반응 같은 것이 다 포함된다. 마찬가지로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동기부여가 있어야 한다. 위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리카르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원할 때 행복, 기쁨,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고 설명한다. 하지만 우리 목표가 이타적이고 진지하다면 아마 하루하루를 더 열정적으로 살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염된다. 활기차고 재미있는 하루를 보내는 팁 마이클 포다이스, 마이클 포어, 다이스는 감정, 행동 및 긍정적인 인식을 기르는 목적을 가진 방법과 활동에 관한 긍정심리학의 선구자 중 한 명이다. 그는 행복의 열네 가지 기본 원칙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이 프로그램은 행복한 사람들의 주요 특성에 관한 것이다. 기본 원칙 열네 가지는 다음과 같다. 더 활기차고 바쁘게 지내기, 더 사회적으로 지내기, 중요한 일은 생산적으로 하기, 미리 계획하기, 걱정하지 않기, 기대와 포부 낮추기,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생각은 더 개발하기, 현재에 살기, 건강한 성격 유지하기, 외향적이고 사교적인 성격 개발하기, 내 자신이 되기, 부정적인 감정과 문제 제거하기, 친밀한 관계는 행복의 자원이다. 행복의 가치 두기. 이런 원칙 외에도 기억해야 할 점들이 있다. 무관심이 원인은 질병, 갑상선 문제, 스트레스, 신체적 및 심리적인 장애, 약이나 폐경 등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마찬가지로 신체적인 활동을 하기 위해 시간을 내는 것도 중요하다. 운동이 몸에 미치는 영향은 셀 수 없을 만큼 많다. 따라서 행복하고 활기 있게 살기 위해서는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핵심이다. 부러워하지 않기. 물질적인 것에 너무 집착할 때 시기심이 생긴다. 마음 편하게 지내지 못하는 것이다. 사실 질투의 효과는 모든 유형의 관계를 부식시킨다. 정신적, 육체적으로 모든 걸 파괴해 버린다.
따라서 기쁘고 편안하게 해주는 감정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 지식과 경험이 그 예이다. 이렇게 하면 진정한 가치를 향할 수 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모든 감정은 긍정적인 기능을 한다. 스스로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이다. 용서, 희망, 관대함, 감사 같은 긍정적인 감정은 부정적인 감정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즐겁게 해줄 뿐만 아니라 개인적, 지적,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능력을 향상한다. 힘들었던 경험 수용하기. 살면서 부정적인 감정을 절대 느끼지 않는 것은 불가능하다. 때때로 실수를 하고 실패를 경험하기 때문이다. 고통이 없을 때 행복을 느끼는 게 아니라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의 균형에 따라 행복을 느낄 수 있다. 고통스러운 경험을 받아들이면 자기 통제력과 심리적인 유연성이 강화된다. 힘든 일을 겪어도 계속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기쁨이나 활기를 얻기 위해서는 의지력, 강인함, 일이 필요하다. 행복하게 산다는 것은 더 많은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행복하게 살기 위해 노력할 이유가 충분하다.